제가 그 대통령, 아, 박정희 대통령 기념사업회 제가 고문 박요한입니다. 예, 저희들은 그 엘에이에 아, 로스앤젤레스에서 있는 그 박정희 대통령 기념사업회에서 아, 우리가 단체를 이렇게 역사 탐방이라는 타이틀을 가지고 왔습니다. 아, 왔는데 그동안 이제 저 개인적으로는 아, 백, 박 대통령이 서거하시기 전에 아, 미국으로 이민을 갔어요. 그래서 이제 많은 것은 모르지만 그래도 외국에서 이제 듣고 또 이제 한 그런 부분들이 참 이렇게 광범위하게, 에, 저는 그저 아는 것이 우리 저 경부고속도로나 포항제철 또 이제 좀 잔 그런 걸 좀 이제 듣고만 알았는데 오늘 와서 보니까 아주 그 뭐 교육, 문화 뭐 안 그런 데께 저 신경을 안 쓰신 데가 없어요. 다 그러고 아주 골고루 아주 그런 걸 다 신경을 쓰셔가지고 참 우리 대한민국 오늘날에 이렇게 훌륭한 나라가 되었구나 하는 생각을 하게 됐습니다.